포로. 아, 이번에 포로를 진짜 잘 뽑았더라고요. 크리스마스니까 또 산타 포로 한번 가보자구. 와, 개재밌는 것 같다.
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.
올 프리즘. 그 twerking 추는 거 있던데. 야, 이 맵 진짜 오랜만이네. 그래, 이게 근본이었지. Twerking 추는 거, 아, 이거야. <laughs> Twerking 준잼. 아, 에코 나오면 <laughs> 심장이 두근거린다고? 올 프리즘 재밌긴 하겠다.
궁금한 건 역시 못 찾겠죠.
아, 재밌는 거 주라. 진짜. 한 번만. 아, 너무 맛없는데? 아, 기다림의 미약. 과연. 아, 꽃게 방금 팔았는데! 아이고! <laughs> 씨! 방금 팔았잖아! 이러면 가야죠. 반드시 그 녀석 뽑아야지. 갈망 우르고도 한번 보자. 이거 사성 꽃게. 사성 꽃게라도 한번 노리지. 차라리 이게 트타였으면 얼마나 맛있었을까요, 이게. 사성 트타 알 크기 한번 보고 싶긴 하네. 세트 워모그 넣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. 요것도 중요해. 요것도 먹자. 워세 하고. 판도라 없이 가능한가? 와, 템이 좀 사고네. 아니면 유물 뜨면 해결돼. 유물 먹으면 돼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연패한다 생각해. 칼 좋고. 망했다. 이건 망한 게 맞아. 망했다! 판도라 와야 된다! 우르고 템 1도 안 뜬 거 실화냐 이거? 판도라 한번 버렸다고 처음에? 아, 끝났네. 판도라 플러스 없잖아. 야, 이 유물 가야 돼. 제발. 유물 가야 된다. 이거 답이 없다 이 게임. 유물 제작소 가자. 제발 슛! 진짜 너무 맛있긴 한데. 안돼 안돼 안돼. 여기서 이거 돌리면 유물 나온 거 아니야? 아니, 더 크게 노려야 돼. 얘를 먹은 다음에 그 다음 막증강에 유물 먹잖아요? 그러면 유물템 진짜 많이 나와. 못 찾아, 못 찾아. 지금 찾았다가 안 나오는 순간 더 망해가지고. 그냥 자연빵으로 찍죠. 6- 몇 감 찍히는 걸로 아는데. 매살만 너무 좋아요. 세삼은 찍어야 되고. 다 필요 없고 세트템만. 아, 벨트 1원 실화야? 아, 너무 맛없. 아우. 아우, 아우. 와, 삼성으로 찍고 7연패 이것도 좀 기록인데? 괜찮아. 그만 오면 돼. 유물 넘어오면 돼. 나머지 템 싹 다 돌리면 돼. 제발 벨트. 와, 진짜 끔찍하다 템. 화보 끝났죠?
집에 가고 싶지?
나이스.
놈들의 숨통을 졸라버려.
나이스. 이제부터 일단 연승 전환하고 가자. 유물 뽑아야 된다 이거. 감당 안 된다. 제발. 슛. 여기서도 쓸만한 게 없을 것 같단 말이야. 에휴씨! 아유씨! GG. 칼은 주검으로 빼야 되고 벨트는 노목으로 빼야 되고 순도 생각해야 되고. 이 AP템을 소화를 못하네. 어어어 죽으면 안 되는데? 어우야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우야. 죽이라도 흡수하죠. 천사 두 개 해버릴까 그냥. 그러고 그냥 빅토르. <laughs> 빅토르밖에 없다. 나 이제 모르겠다.
펀치 맛 좀 봐라.
난 이제 모르겠다. 정답을 못 찾겠다 이제. 나의 이 작은 뇌떼기로 이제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다. 빵. 연승은 잘하고 있네. 자, 찾으러 가야겠죠 이제. 힘의 갈망, 힘의 갈망. 와, 잠깐만. 데자뷰인가? 나이스.
정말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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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!
덩크슛.
놔라, 놔라, 제발! <laughs> 미치겠다! 자, 여기서 순 찾고, 벨트까지. 벨트라도, 진짜 벨트라도 제발. 끝이야?
난
둘 다 안 나오면 레전드. 순은 다음 생에 하자. 자, 가자. 삼성 세트 먹으면 다릅니다. 잠깐만, 너무 혼자 맞는데? 오, 그렇지. 어휴, 어휴, 진짜 억지로 왔다, 억지로. <laughs> 이제부터 투사만 쫙쫙 올려주자고. 아, 잠깐만, 7턴 나왔나요? 6-3까지 살기만 하면 돼! 쉽다, 쉬워. 진짜 쉽다. 너무 쉬워. 할 수 있어. 너 할 수 있어. 고트야, 가자, 고트야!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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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다, 시다, 겁나 시다. 질일 없을 것 같은데, 이제?
돈 천천히 모으면서 올라가자잉. 고트야, 고트야, CC만 걸리지 말아줘. 제발. 빵, 좋다. 데미지 미쳤다. 빵! 빵! 제발! 빵! 올라가! 빵! 아, 제발! CC만. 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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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라, 놔라, 제발! 땅. 땅. 아, 진짜 이거 누구야, 이 새끼! 아유, 안 봐서, 씨. 제발, 제발. 고트야! 아, 미치겠네! 일단 이게 맞아. 일단 이게 맞아. 이때까지 힘의 반도 안 발휘하고 있었어. 뭐야, 이거? 찜솥? 찜솥 문도? 근데 난동이 없는 찜솥 문도? 할만한데? 너! 우르곤 못 잡잖아! 빵! 빵! 고트야, 제발! 고트야, 제발! 고트야, 제발! 이거 이제 6투사 하려면 10렙 가야 되네. 순 왔다. 이게 와? 나이스! 어결 옮기고. 아, 이거 어떡할까요? 엎쳐도 넣을 게 없는데. 아, 이거 진짜 노잣돈 들고 가면 나 진짜 이거 오늘 잠 못 잔대, 이거. 왔다. 고트순 왔다, 에. 가자, 빵! 제발. 너무, 너무 빨리 죽는다. 나 치감이 없나? 제발! 빵! 아! 아, 제발. 진짜 한 턴만 제발.
좀 죽어주셔야겠어.
빅 오면 다르지. 빅은 다르지. 진짜 꽃게 씨 몇 마리고 이거 한 번만! 빅! 빅 제발! 빅 제발. 올려줘, 올려줘, 빨리 올려줘, 빨리 올려줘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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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올라갑니다! 좋아! 제발! 제발! 아! 아! 가자! 이씨, 왔다! 기타, 기타! 와, 빅 아니었으면 진짜 좋다, 진짜! 가자! 가자. 사성 꽃게의 힘을 보여줘. 너의 능력치를 보여줘. 가자. 와, 체력 7000. 공격력 388. 가자. 뻥. 빅 죽으면 안 된다. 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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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올려줘. 아! 빵! 빵!
빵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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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야 돼. 뭐든 막아야 돼. 제이스 막아야 돼. 꽃게야 가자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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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 올라갑니다! 야, 올리니까 편안하다 게임 그냥. 빵! 안 진다, 안 진다, 절대 안 진다. 아! 아! 제발 다시. 가자. 사성이야. 사성이야, 이 친구야. 사성이야. 올라갑니다. 찢어! 어! 오! 와, 빅토르랑 수은 덕분에 이걸 여기까지 왔네. 와, 이거는 도장이 진짜 베스트인데 제발. 피바 아님 도장. 아, 밤비카. 제발 제발.
내 방식대로 해.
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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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잉, 잉, 잉. 아, 제발 빅을 놔주세요. 아니, 그냥 이기는데? 세비카 이성 너무 크다 이거. 게임 편안하구만. 와, 미친 존버의 승리다 진짜. <laughs> 사성 꽃게 미쳤다.
4, 2, 4, 3, 4, 2, 4, 40.